안녕하세요. 블루힐입니다. 일월 이십칠일 주말 증시 브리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일봉입니다. 그 뭐 지난 금요일은 보합세로 마무리를 했는데 어제는 어차피 강세 흐름은 지속되고 있고 그 이십일 년 십일월 고점을 향해 가지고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뭐 추세 만들어서 가고 있고 뭐 크게 무리 없고요. 미국 증시는 계속 좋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관건 우리나라가 못 따라가서 그렇지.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지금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이십이 년 일월 달에 고점은 이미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세선 상단 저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살짝 조정을 받을 건지 아니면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할 건지는 이번 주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특별히 무리 없고 얘네들은 잘 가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얘네들 이제 분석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너무 잘 가고 있기 때문에. 러셀 이천을 보시면 지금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뭐 크게 무리 없고 이제 대형 빅테크 관련주들이 이제 오르내리고 하면서 그 틈새기에서 이제 수급을 좀 받았다 말았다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재반등 모색하면서 이제 횡보 흐름 속에서 점차 우상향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아시아 증시 흐름으로 좀 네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 상해가 지난주에 이제 갑자기 좀 많이 올라왔죠. 그 이제 홍콩 항생도 같이 좀 올라오고, 물론 대만도 같은 추세였는데 이제 대만은 더 높은 자리에 원래 있었고, 상해나 저기 홍콩 지수는 우리하고 좀, 좀 비슷하게 좀 많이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 워낙 이제 저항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뚫어줄 건지 더 강하게 좀 힘을 받아줄 건지 어쩔 건지는 다음 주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공행진 하던 니케이는 살짝 조정을 받는 상황이고요. 이게 얘네들은 뭐 그 참고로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관건은 어차피 뭐 미국 증시든 다른 증시들하고 커플링이 되느냐 아니면 디커플링으로 가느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 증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단 장기 이평은 깨지 않고 지지받는 흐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반등을 모색하는 흐름이 아닐까. 더 밀리기보다는 이 정도 수준에서 횡보를 받아주고 어느 정도 지지 받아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을 예상해 봅니다. 지금 이제 육십 분봉으로 봐도 장기 이평을 깨긴 했는데 지금 오십오 이평을 이제 살짝 그 금요일 날 돌파를 하고 이제 그 자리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려는 형국인데, 여기서 이 형, 여기는 어느 정도만 매물 소화를 거치고 조정을 받아주면 오십오 일선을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추세를 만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오십오 일선을 지지를 못하고 밀렸는데요. 이제 금요일날 강하게 조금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도 이제 뭐 계속 뭐 V자로 이렇게 간다기보다는 그 살짝 약간 횡보를 하면서 점차 자연스럽게 우상향을 해주는 그림을 만들지 않을까. 이제 이차전지가 강하게 튀어주면 가장 좋지만 지금 아무래도 아직은 조금 그 힘에는 미흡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거든요. 이게 뒤에 이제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주, 주 후반에 이제 반등을 모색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줬습니다. 이게 지금 육십 분봉으로 봐도 장기평은 지지 못 받고 깼는데 지금 이제 오-, 중기 이평선, 오십오 이평선 위로 올라서려는 모양새거든요. 이게 다음 주에 주 초반에 이제 거의 강보합 정도로 출발하겠지만 여기서 이런 모습 보이면서 위로 올라서주면서 이제 오십오, 오십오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이 바닥을 잡아주고 돌리는 그림, 그런 그림을 생각해 봅니다. 가장 바람직한 모습이겠죠. 네, 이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제 조금 이제 천삼백오십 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점차 안정을 찾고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서다가 천삼백삼십 원대에서 한번 다시 위로 올라서면서 이제 쌍봉을 만들고 내려줄지 아니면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빠질지는 모르겠는데 그 환율이 좀 안정이 되어주는 그림이 가장 바람직한 그림일 텐데 지난주에 너무 이제 지지난주부터 해가지고 너무 강하게 올라섰다가 그 영향으로 이제 수급이 조금 꼬여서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제 안정은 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다만 지금 유가가 칠십팔 점 이 달러까지 올라왔는데 팔십 달러가 이제 거의 마지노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중동에 있는 중동 국가들의 그 산유국들의 마진 그 기본 금액이 뭐 삼십팔 달러 그런 얘기가 있는데 손익분기점이, 근데 이제 그건 그 단순한 수치인 거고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팔십 달러를 넘어서면 이제 소위 말해서 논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비산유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들과의 어떤 형평성 문제라든가 막 그런 그 기준이나 그, 그것 때문에 팔십 달러를 어찌 보면 좀 큰 기준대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십 달러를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가장 중요한데 이번에도 이제 지금 올라가고는 있지만 뭐 이 여기서 살짝 그 안정을 찾아준다면 뭐 유가 가지고도 뭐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 주에 걸쳐서 약간 상승세를 타고 있었는데 사 점 이 퍼센트 선에서 이제 약간 눌리면서 이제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환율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여러 노이즈들 때문에 그 수치들도 겨-, 경제 지표나 이런 수치들도 잘 나오고 그다음에 금리 인하가 이제 바로 되지 않고 밀린다는 것 때문에 국채금리가 올라섰는데 이건 뭐 지속적으로 안정이 되지 않을까, 뭐 사 점 이 퍼센트는 넘어서지 않고 밀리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내년 이후에 이제 에스앤피 오백 이피에스 추정치인데요. 예, 지금 이제 지난 그 이십삼 년 여름까지 해가지고 계속 하락하던 게 지금 살짝 이제 상향으로 돌아서고 이제 내년에는 십팔 퍼센트까지 연말에는 이게 평균 한 십 퍼센트 이상 되겠죠. 이 정도 성장해준다는 그 수치인데 긍정적으로 본다는 지표에서 그냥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 주 이제 시장 전망을 보시면 일단 사 분기 지디피가 예상치를 상회했거든요. 지금 예상치는 이, 이 퍼센트였는데 그냥 삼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좀 잘 나왔죠. 그리고 소비자 신뢰지수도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일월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제 컨센이 칠십이었는데 칠십팔 점 팔로 잘 나왔고요. 십일월 이후에 뭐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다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및 향후 경제 상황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이라는 얘기인데 그, 그런 부분이 아무튼 지금 시장에는 이제 금리 인하의 시기보다는 오히려 더 중요한 요인으로 자, 작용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아이티 업종의 강력한 매수 지속, 그 다음에 이제 롱 포지션 확대. 이거는 지금 미국의 뭐 에이아이 관련된 주식들이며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는 그 이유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가격이 이십사 년도에 디램이 한 사십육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낸드가 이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 예상되고, 그 다음에 이제 증설을 못했기 때문에 쇼티지도 발생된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쪽으로는 긍정적인 요인이고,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에이치비엠 때문에 이제 라인 일부를 돌려가지고 이제 에이치비엠 그 부품들을 칩을 만들고 이제 하다 보니까 다른 라인이 이제 죽을 수밖에 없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쇼티지도 발생하고, 이제 가격은 점차 이제 고사양 제품들이 필요로 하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 앞으로 이제 가동률이 상승하면 사-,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이제 손이익이 훨씬 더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 기대치가 하락 중이다라고 하는데, 일 년 후에 이제 인플레 기대치가 이 점 구 퍼센트로 이제 삼 년 만에 최저 수준까지 이제 하락이 될 거라는 전망인데요. 인플레 기대감이 약화되면서 이제 소비 심리가 긍정적 변화로 만들어주는 주된 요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어찌 보면 이거는 반대급부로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는 이유기도 하지만 경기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그 긍정적 증시에는 영향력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더 크게 보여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저점 매수 유입. 물론 이건 뭐 강력한 시그널은 아니지만 최근 이 주간 매수 상위를 보면 외국인들은 포스코홀딩스 뭐 천억 이상, 포스코 퓨처엠 뭐 칠백억 이상, 기관들은 엘엔에프 천삼백억, 엘지화학 팔백억, 에코프로머티 칠백구십억 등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개인들은 물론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에 좀 집중되어 있긴 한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과하게 눌려서 기술적이라도 반동이, 반등이 나올 만한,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만한 자리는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 이후에 이따 이제 테슬라 때도 잠깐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무튼 저점 매수는 유입되고 있는 건 분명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증시 반등, 아까 이제 저기 상해 증시 그래프는 보여드렸지만 최근 들어가지고 주 후반에 이제 강하게 상승을 했죠. 뭐 증안기금 뭐 사백조 이상을 투입한다고도 하고 지급준비율을 영 점 오 퍼센트 낮추면서 이제 유동성도 추가 공급 예정이라 하는데, 이제 그런 점 말고 또 하나의 이면은 지금 글로벌 펀드라든가 그런 쪽에서 중국 주식 비중이 낮은 것도 이제 긍정적이라는 어떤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어 있으니까 채울 여력도 많다는 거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이 어느 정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 좀 비전을 보여준다면 이제 글로벌 펀드들에서 이제 중국 주식들을 다 담, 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정적이나 불확실성적인 요인들을 보면 뭐 나머지는 비슷합니다. 이제 다 지난주하고도 거의 비슷한데 이제 테슬라 바닥 확인 여부, 현재 테슬라가 이제 그 다양한 요인들 악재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백 달러도 깨고 내려왔는데 그 거의 나올 악재는 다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뭐 중고차 가격도 하락했고 가격 인하로 이제 수익성이 악화되고 베를린 뭐 공장은 또 가동 주의 뭐 중지되었다고 이제 허츠 렌트카에서 이제 계약을 했다가 이제 그것도 취소하고 아무튼 다양한 악재들이 나오는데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요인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단순하게 얘네들은 차를 만들어서 파는 것뿐만 아니고 나중에 완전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약간 어떤 플랫폼 기업과 이렇게 일맥상통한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 자동차 그 가치로는 매길 수가 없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서 테슬라는 거의 바닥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뭐 이쪽 관심 있는 분들은 모아가셔도 될 것 같고, 트럼프 강세가 여전한데 이제 그 관련해 가지고 이제 미국 내 노이즈가 좀 지속 예상됩니다. 이거는 뭐 반복적인 내용일 것 같고요. 그다음에 중동발 전쟁 확산 노이즈, 이거는 어찌 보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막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요인들의 하나인 지정학적 요인하고 좀 결부가 되는 내용인데, 뭐 정책적이나 아무튼 그런 이런저런 상황에서 좀 뭐 금감원도 그렇고 좀 문제가 많은데 그런 부분들도 그렇고 아무튼 좀 이래, 이래저래 증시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안타깝습니다.
다음 주 한 줄 렌측을 해보자면 보합선에서 이제 숨고르기 하면서 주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점차 우상향 해주지 않을까 그런 그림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음 주 일정을 보시면 다음 주에 뭐 큰 건 없는 것 같고, 이제 수요일 날 에프오엠씨 발표가 있고 세미콘 코리아라고 이제 반도체 제조장비 재료협회에서 주최하는 행사가 있는데 반도체 그냥 올라갈 일들 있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실적 발표들을 하는 것들, 이제 엘지화학이라든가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그룹주들, 뭐 그 다음에 미국 애플, 머크, 메타 실적 발표는 이제 목요일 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 애플 비전 프로 출시, 뭐 이 정도가 중요한 일정일 것 같은데, 이거는 일정표는 이제 표 내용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 좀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은 지금 개략적으로 제가 이제 summary를 한 건데, 구체적인 내용들은 뭐 다음 주 증시 일정 검색해 보시면 많이 뜰 거니까 참고해 보시고, 아무튼 다음 주는 시장 뭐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대감 가지고 일월 달에 생각보다 힘들었던 만큼 이월은 더 좋아질 예정이니까요. 아무튼 긍정적으로 대응해 보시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